안녕하세요. 뉴파인마포 박규현입니다. 오늘은 숭문고 특별반 안내를 위해 인사드립니다. 지금부터는 숭문고 이 학년 특별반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. 숭문고 이 학년은 왜 특별반이 필요할까요? 먼저 이 학기 시작 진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. 타 학교는 수학 이 일 단원부터 진행되는 반면 숭문고는 수학 이 오 단원부터 진행됩니다. 다만 시험은 앞에 배운 일 단원부터 계속 누적해서 치르게 됩니다. 그러면 시험 범위가 누적인 점을 고려해서 여름방학 때 타 학교와 함께 일 단원부터 다시 공부를 해야 할까요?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수능에서도 킬러 문제로 직결되는 도함수의 활용 단원은 여름방학 때 집중훈련해야 중간고사에서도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습니다. 이를 미루고 일 단원부터 다시 공부를 시작하는 것은 매우 비효율적인 학습입니다. 따라서 누적 범위 공부는 일 단원부터, 진도과정 공부는 오 단원부터 시작하여 두 과정을 동시에 진행하며 관리해야 합니다. 저희 뉴파인마포에서는 그 부분을 여름방학 정규 프로그램에 적용하여 철저하게 진행할 것입니다. 또한 숭문고 이 학년이 특별반으로 운영되어야 하는 이유는 이 학기 진행 과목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. 문이과 관계없이 이 학기 동안 수학 이만 진행하는 타 학교와 달리 숭문고는 이과와 문과가 서로 다른 과정이 추가되어 진행됩니다. 이과는 수학 이와 기하를, 문과는 수학 이와 확률과 통계가 진행됩니다. 그리고 두 추가 과정 모두 이 학기 내에 완료됩니다. 이로 인해 숭문고 이 학년 이 학기는 타 학교와 합반 수업을 진행할 수 없습니다. 기하와 확률과 통계는 선행 과정이 아닌 현행 과정이기 때문에 여름방학 동안 특강이 아닌 정규 과정을 통해 학습 관리 및 완성시켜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숭문고 이 학년은 타 학교와 시험 출제 경향이 많이 다릅니다. 지금 보시는 자료는 이천이십 년 숭문고 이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문제입니다. 이는 실제 이천십삼 년 고삼 삼월 모의고사 삼십 번 문제로 난이도가 매우 높은 문제였습니다. 이처럼 숭문고에서는 학교 자료에서부터 모의고사 문제를 다루고 이를 바탕으로 변형된 문제를 출제하고 있습니다. 올해 진행된 일 학기 중간고사 자료를 보시면 문제를 푸는데 그치지 않고 완벽히 이해했는지를 물어보기 위해 두 가지 이상의 개념을 섞어 출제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저희 뉴파인마포에서는 교재를 제작할 때부터 숭문고에 최적화된 문제를 수록하고 관련된 유사 개념을 추가하여 실제 시험 문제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연습 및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실제 이번 시험에서도 숭문고를 겨냥한 문제와 연습을 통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.
숭문고에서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 숭문고의 출제 경향을 고려한 학습 프로그램과 관리는 매우 중요합니다. 이를 위한 숭문고 특별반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 뉴파인마포에서 오직 숭문고 이 학년을 위해 준비한 여름학기 수학 프로그램에 대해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밑에 더보기란을 클릭해 주시면 뉴파인마포 홈페이지에 게시된 안내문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안내문 마지막 페이지에 여름방학 특강 프로그램이 수록되어 있으니 참고하셔서 수강 신청해 주시면 뉴파인마포에서 그 어느 때보다 효율적이고 알찬 방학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름방학부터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숭문고만을 위한 숭문고 특별반에 대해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뉴파인마포의 박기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